나 떨려. 어떡해.
들어갈래? 아, 먼저 들어가시죠. 예. 들어가야 돼.
아, 안녕하세요.
어. 잘 왔다. 니네 어차피 저기 연예인 들어왔으니까 오늘은 우리 고민 좀 들어주면 안 돼? 오늘은 우리 고민 좀 들어주면 안 돼? 진짜로.
그런 건 저한테 맡겨주십시오. 그냥 씹어요, 씹어. 서이도 번호 스팸 등록해서 그냥 꽉꽉 씹어요, 씹으라고요.
내 아이라고 생각합니다.
지영 씨 딴 남자 있나 궁금해서 문자함 뒤졌어요.
요번엔 뭐 같이 찍었지? 같이 찍지 않고선 니네 같이 나올 리가 없잖아. 같이 나올 리가 없잖아.
기두야 뭐 워낙 감초 역할이나 조연으로 명품 조연이니까 기두는.
그래, 뭐 고민이 뭐야? 기두는 이름 때문에 고민이야 뭐. <laughs>